안녕하세요. 사계절 내내 집을 소개해드리는 소나무하우스의 이창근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해 있는 신축빌라이고요. 지금 보시는 공간이 거실처럼 보이지만 다락 공간의 거실입니다. 메인 거실은 밑에 있고요. 위층의 거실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 집이 복층 타입이다 보니까 굉장히 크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내려가서 집 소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의 현관 모습입니다. 이 집은 전용 면적이 이십 점 육 평이고요. 실사용 면적은 육십 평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확장 포함해서요. 좌측에 일괄소등 버튼 설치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신발장이 네 칸 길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모습 보여드릴게요. 여기 우산꽂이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 들어오면 정면에 거실이 정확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 집은 좀 아쉬운 게 거실이 바로 보인다는 건 밖에서 뭐 음식을 시키거나 할 때 정면이 이렇게 거실이 다 보인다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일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 첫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방 사이즈 참고해 주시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채광창도 크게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문이 하나 달려 있는데요. 이 문은 드레스룸은 아니고요. 붙박이장으로 사용하실 시스템 행거입니다. 옷을 갈아입거나 하기에는 좀 좁아 보이고요. 그래도 수납해서 사용하기에는 충분합니다. 나와서 정면에 보시면 주방입니다. 주방이 제가 느끼기에는 다소 좀 협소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식탁을 놓기에는 좀 애매하고, 식탁을 놓는다고 하면 여-, 이쪽으로 연장해서 놓으셔야 되고, 근데 놓, 놓는다 하더라도 뒤쪽에 계단이 있기 때문에 폭이 자, 자, 짧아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기도 힘들 것 같고, 이 식탁을 그냥 그대로 아일랜드 식탁으로 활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점이 좀 아쉽게 느껴집니다. 대신 계단 밑으로 수납 공간도 설치되어 있고요. 광파 오븐, 그리고 왼쪽에 식기세척기도 기본 옵션이고요. 정면에 수납 공간은 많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도 수납 공간, 위쪽도 수납 공간, 여기도 수납 공간, 여기도 수납 공간. 아까 식기세척기 보신 요 밑에도 시-, 수납 공간이고요. 이렇게 사각 싱크볼이 설치되어 있고요. 삼 구 하이라이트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비스포크 냉장고는 기본 옵션입니다. 다용도실에는 이렇게 보조 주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 가스레인지 이 구짜리가 설치되어 있어서 여기서 냄새나는 음식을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이 싱크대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좌측, 어, 우측으로 이렇게 워시타워를 세워서 사-, 활용할 수 있는 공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발코니 같은 개념인데요. 보시면 지금은 이렇게 뚫려 있는데 요 밑세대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요 밑세대는 입주를 하셔서 이렇게 데크를 시공해서 사용하시긴 네요. 이렇게. 그럼 이 집도 여기도 막아서 데크로 활용하게 되면 요 밑에 집과 같이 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방을 나와서 아까 첫 번째 보셨던 거실 바로 보여드릴게요. 거실은 앞쪽이 훤히 뚫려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이쪽이 이 국유지라고 해서 개발이 안 되는 지역으로 알고 있는데, 우선 이 집은 거실에서 보는 개방감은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주방 옆쪽으로, 그리고 첫 번째 방 옆쪽으로 메인 화장실입니다. 메인 화장실은 샤워 부스는 없습니다. 그 대신 해바라기 샤워기는 설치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 변기와 세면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수납함이 이렇게 큰 거울로 꾸며졌습니다. 밑에 쪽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앞쪽도 거실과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트여 있습니다. 이 방 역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 참고해주세요. 이 방은 이쪽도 창이 있는데 앞쪽도 창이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여기는 첫 번째 방보다는 훨씬 큰 시스템 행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드레스룸으로, 미니 드레스룸으로 활용하기엔 좋을 것 같네요. 위쪽까지 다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다용도실에서 보셨던 발코니 개념으로 여기도 방 앞으로 발코니 개념입니다. 여기 밑에 집도 아까 보셨지만 이렇게 데크를 시공해서 이 공간까지 서비스 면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거니까 이 집도 동, 동일하게 입주하시는 분이 여기를 막아서 발코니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 뒤쪽, 이쪽이 안방입니다. 안방은 첫 번째, 두 번째 방보다 사이즈는 훨씬 크고요. 그리고 창이 이렇게 두 곳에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런 공간을 갖고 있고요. 안방 화장실, 메인 화장실과 크기 거의 동일합니다. 작지 않습니다. 샤워 부스는 없지만 그래도 샤워기는 설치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에는 이렇게 디귿자 형식으로 시스템 행거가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거 워시, 이걸 스타일러라고 하는데 스타일러 기본 옵션입니다. 지금 수납 공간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에도 옷을 많이 걸 수 있고요. 이쪽도 구석까지 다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안 쓰실 때는 이렇게 슬라이드 중문이, 슬라이드 도어랑 닫아두면 이렇게 깔끔합니다.
안방 모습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 이제 밑에 공간은 다 살펴봤고요. 위쪽으로 올라가셔서 복층 보여드리겠습니다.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얕습니다. 얕아서 무릎에 무리가 덜 갈 것 같네요. 복층 공간에 지금 보시면 거실입니다. 거실이 엄청 넓어요. 밑에 거실과 거의 동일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이 앞으로도 거실에서 보였던 곳이 트여있는 공간이 이렇게 좋습니다. 거실 공간에 이렇게 싱크대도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런 창고 개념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정면에 첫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방 사이즈 작지 않습니다. 오른쪽에 여기 붙박이 수납 공간, 가장 낮은 곳이 이 거의 이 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 높은 곳이 이 미터 사오십 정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에도 이렇게 붙박이 수납 공간을 해놨네요. 안쪽으로 파여 있어요. 여기에 이제 책상을 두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집의 옥상 테라스입니다. 옥상 테라스는 많이 크진 않고요. 제가 볼 땐 적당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당연히 전기와 수도시설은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트여 있는 공간도 굉장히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집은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운정역에서 거리는 대략 일 킬로미터 내지는 구백 미터 정도 돼 있고요. 그 정도 거리면 성인 걸음으로는 한 십 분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집이 마음에 드시고 궁금하시면 저에게 문자나 카톡, 전화로 문의를 해주세요. 제가 직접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또 날씨가 추워진다고 하니 감기도 조심하십시오. 지금까지 소나무하우스의 이창용 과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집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